성훈이 형 분위기 살리고. 성훈이 형 가면 또 분위기 올라오잖아.
우와! 홍성흔이.
지금 자, 홍성흔 선수가 포수 마스크를 씁니다.
성훈 선수가 나오네요.
Go! 가자 가자! 이번에 한번 가자!
우와!
홍성흔이.
지금
성훈 선수가 나오네요.
자,
홍성흔 선수가 포수 마스크를 씁니다.
Go! 가자 가자! 이번에 한번 가자!
다시 예전에 국가대표에서 했던 그런 파이팅 있는 모습, 포수 홍성흔을 볼 수 있을까?
네, 몸에 들어올 때에 이대형, 아무 홍성흔 잘했어요.
갑작스럽게 2006년도에 스티브 브레스 증후군이 왔어요. 손끝에 감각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투수한테 던지는데 공이 정확히 안 가는 거예요. 솔직히 정말로 죽고 싶을 정도로 정말로 괴로웠었어요.
홍성흔 선수가 이제 그 입스가 온 거는 뭐 야구의 유명한 얘기인데 도루가 이게 쉽지 않을 것 같긴 한데요.
그렇습니다.
스윙 아웃됐고 1루에 공감대 1루에서
그런데 홍성흔 선수가 여기서 한 번에 던져주지 못했어요.
네. 가만히 있어 보십시오. 이대형 선수의 저걸 이제 도루로 봐야 될 텐데.
자, 도루예요.
그렇죠.
근데 어쨌든 이 첫 배터리 굉장히 의미 있는 첫 배터리가 나왔거든요.
그렇습니다. 니퍼트와 홍성흔의 첫 배터리가 조합이.
많은 뭐 야구 팬들이 정말 기대하던 그런 조합인데.
예.
야, 이게 사실 이제 7에서 점수를 이제 더 이상 주면 안 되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포수 홍성흔이요?
자, 우리 홍성흔 선수는 현역 시절에 오비 베어스 그리고 두산 베어스 시절에 포수 마스크를 끼고 롯데자이언츠로 이적하면서 한 번도 포수 마스크를 낀 적이 없는데요.
Just for him to have the courage and he wanted to go out there and try to play again, I mean, that says a lot about his character and who he is as a person and as a player. So I know for a fact he'll do better and he'll work harder to get better. So I'm not worried about him at all.
성훈이 형 말 좀 하고, 성훈이 형 말 좀 해! 긴장하지 말고!
아야!
아, 죄송합니다. 내가 망치면 안 된다. 다짐하고 정말 심장이 진짜 너무 떨렸어요. 뭐 2루까지도 생각 안 했어요. 2루 도루하면 다 살려줘도 돼. 투수 리드만 열심히 잘하자. 그리고 지금 7대1에서 더 벌어지지만 말자.
화이팅 화이팅 니퍼트! Let's go 더스티!
자, 박재영 선수, 이 선수가 가장 까다로운 선수 중에 한 명이네요.
맞아. 예.
자, 130까지 찍힙니다, 니퍼트.
출발 좋습니다, 니퍼트.
니퍼트가 초구를 딱 던졌는데 솔직히 여기 딱 맞는 순간 던지는 걸 잊어먹었어, 내가. 그래서 나도 모르게 던지고 있는 거야. 근데 이게 정답인 거죠. 나도 모르게 해야 되는데 여기에 신경을 쓰고 있었지. 그리고 니퍼트가 또 배려를 좀 해줬어요. 공을 제가 잡았을 때 한 발 앞으로 나와줬어요. 거기서 제가 감을 잡기 시작했던 거죠. 던지는 게 정확히 막 되니까 투수 리드가 내가 예전에 그 DNA가 막 국가대표했던 DNA가 막 올라오기 시작한 거죠.
성훈이 형 좋고!
좋아, 좋아. 타이밍
예, 오케이. 2구 높게 파울.
뭐 홍성흔 뭐 지금까지는 안정적이에요.
네.
예.
몸쪽! 몸쪽! 배트 돌아갑니다. 3구 삼진!
아버님, good pitch!
야, 가족의 힘으로 던지네, 가족의 힘으로.
앞타자가 조금 볼을 봐줘야 돼. 어? 그래가지고 좀 니퍼트 상황을 보고 우리가 뭘 공략할 것인가를 한번 뒤에 사람도 봐야 되니까는. 좀 앞 사람이 조금 볼 많이 봐주라.
가장 까다로운 박재영 선수를 3구 3진으로 돌렸습니다.
자, 아, 예, 저 동작.
9번 타자 박정우 선수.
예.
이 박정우 선수도 굉장히 까다로운 선수입니다, 오늘. 낮은 코스.
홍성흔 미트 기운이 좋은데요. 예.
오케이, 오.
성훈이 형 프레임 좋고!
Good pitch.
복귀해라, 복귀해.
Hey, good pitch, good pitch. You got it.
스윙 삼진아!
멋진 삼진!
좋은 슬라이더로 삼진 잡아냅니다.
오케이. 여러분.
아라바 리퍼! 아라바 버티형!
Good job.
여기서 갑자기 또 이제 분위기 타네요.
이러면 3자 범퇴를 니퍼트가 할 수 있거든요.
Attaboy. Attaboy.
예.
142km까지 찍힙니다.
타이밍을 못 맞추고 있어요.
142가 나.
야, 142. 야.
아니,
아이 좋아. 라이스 차다 이거. 이찬 원이야. 그런 거 하는 거 아니야. 그래 원이야. 그렇게 딱 고마워.
Attaboy. Attaboy.
야!
24km의 슬라이더 스윙입니다.
니퍼트가 전성기 시절에 이제 저걸로 이제 타자들을 이제 윽박질렀거든요. 이제 예, 빠른 구속 그리고 또 이제 변화구.
그렇습니다.
야, 이거 선수 시절 때는 이거 너무 못 쳤다.
선수 때는 딱 헛스윙 각이지.
Whatever. Whatever. You got it.
아깝죠? 지켜보면 삼진!
야!
아깝죠?
You got it!
지켜보면 삼진!
You got it!
KKK!
역시 예.
야, 기가 막히네요.
세 타자 연속
야, 좋아요, 좋아.
3자 범퇴.
예.
삼진으로 이닝을 끝냅니다.
아하, 감동적인 장면입니다. 예.
Yeah, baby. Atta baby. Atta baby.
홍성흔 선수와 함께 만들었기 때문에 더더욱더 의미 있는 자리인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오랜만에.
You did a good job, baby. Damn it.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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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Good job. 더스틴. 버티요! 더스틴, I love you. 버티요! Oh my God. 버티요! Yes.